KBS 라디오 연중기획 희망충전 대한민국 17번째 이야기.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이현주입니다. 올해 14살인 용화는 지적장애 1급으로 혼자서는 몸을 전혀 가누지 못합니다. 온종일 누워있는 용화를 돌볼 가족이라곤 엄마뿐인데 용화의 엄마는 심한 간질을 앓고 있습니다. 자신의 몸도 제어하지 못할 때가 많아서 아들의 간병도 경제활동도 힘든 상황입니다.
병원에서는 얘를 손을 써줄 수가 없대요. 애 장애가 심하니까 엄마한테 영향이 온다고. 정신적으로.
1년 전까지는 용화의 아버지가 가계경제를 책임지고 모자를 돌봤지만 사고로 갑자기 세상을 떠나면서 용화 모자 단둘이 세상에 남겨졌습니다. 현재로선 장애인 복지시설에 들어가는 게 최선인데 시설이 부족해서 입소가 여의치 않습니다.
지적장애 1급이라는 자체는 들어갈 시설이 없더라고요. 그 시설 지적장애 1급 가지고는 안 받아준다고 해요. 그러니까 얘 같은 상태는 사람 손이 필요하잖아요. 머릿속에 종양이 지금 3개가 있는데.
설상가상으로 얼마 전에는 지체장애 진단을 위해 검사를 받던 중 용화의 뇌에서 종양이 발견됐습니다. 정확한 병명을 알고 치료하려면 정밀검사가 필요한데 검사 비용조차 마련하지 못해 하루하루 불안감만 커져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손길이 어린이들에게 희망의 빛이 됩니다. ARS 060-700-1580, 060-700-1580, 한 통화에 3,000원입니다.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에서 KBS 라디오와 친구를 맺으시면 용화에게 직접 희망의 메시지를 보내실 수도 있습니다. KBS 라디오 연중기획 희망충전 대한민국. 이 캠페인은 초록우산 어린이재단과 카카오톡 그리고 청취자 여러분과 함께합니다.